오 주 연속 올킬 연예계 뒤흔드는 현역가왕이. 놀랍게도 탈락자 오 인이 공개됐다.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K 콘텐츠 시장은 매번 새로운 화제의 프로그램이 쏟아지지만 최근 이렇게 폭발적 반응을 일으키며 큰 관심을 모으는 예능은 드물다. 그 중에서도 엠비엔의 현역가왕이는 방송 오 주 연속 비드라마 부문 검색 반응 일 터 길이라를 올킬이라는 기염을 토하며 시청자와 팬덤 모두를 사로잡았다. 현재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현역가왕이는 독보적인 검색 점유율을 유지할 뿐 아니라 출연자 키워드, 이슈 키워드에서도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해 이 정도면 진정한 국민 예능 반열에 올랐다고 평가된다. 하지만 시청자들이 이렇게 열렬한 환호를 보내는 데에는 여러 가지 숨은 이유가 있다. 분명 현역가왕이는 대한민국 최정상급 남자 현역 가수들이 총출동하여 치열한 경쟁과 명승부를 펼치는 무대다. 그런데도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고 높은 점수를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출연자가 가진 독특한 색깔과 드라마틱한 서사를 폭발력 있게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놀라움, 감동, 웃음을 선사한다. 그야말로 종합 엔터테인먼트의 진수를 선보이는 무대인 셈이다. 그러나 동시에 응원하던 참가자가 갑작스럽게 탈락하는 반전까지 담기면서 팬들은 충격과 슬픔을 동시에 겪게 된다. 그래서 최근 폭탄 선언처럼 번진 탈락자 오 인의 공개 소식이 더욱더 시청자들의 심장을 쿵쿵 뛰게 만들었다. 이미 화제성으로 오 주를 연속해서 장악해온 현역가왕이가 이러한 충격 발표로 어떤 울림을 가져올지가 초미의 관심사다. 그렇다면 왜 이처럼 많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에 열광하고 또 충격에 빠지게 되었을까? 그 이유와 원인을 팬의 시선에서 낱낱이 분석해보자. 무대를 압도하는 참가자들의 존재감. 현역가왕이가 단숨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빼앗은 데에는 출연자의 강력한 존재감이 제일 크게 작용한다. 특히 황민호, 진해성, 김수찬, 에녹, 최수호 등 현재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휩쓸고 있는 가수들의 퍼포먼스가 매회 고점을 경신하고 있다. 황민호 이미 독보적인 가창력에 완급 조절 능력까지 탁월해 어떤 무대든 자신만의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강점이다. 본선 일 차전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시청자들의 귀를 정화시키고 눈을 사로잡은 배 뛰어라 무대는 무팬들에게 레전드 무대라는 별칭으로 불릴 정도다. 진해성 출연자 키워드 일 위를 꾸준히 사수하고 있는 그는 허리 통증에도 굴하지 않는 불굴의 투혼으로 감동을 안겼다. 특히 재기 불가능처럼 보였던 패자부활전에서 의지와 실력으로 재기에 성공, 팀전 일 위에 오르는 장면은 시청자들의 감동을 극대화했다. 이래서 진해성이구나라고 수긍하게 만든 순간이었다. 절박함이 만들어내는 극적인 서사.
단순히 노래 잘한다, 못한다를 넘어 참가자들의 절박함은 매회 새로운 드라마를 탄생시킨다. 어쩌면 현역가왕이는 탈락이라는 결과가 분명히 존재하기에 더 강력한 서사를 보여주는지도 모른다. 사터키리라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물음이 매주 반복되며 시청자들의 긴장감을 배가시키는 것. 김수찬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켜내야 한다는 부담감 속에서도 각 라운드마다 자신의 장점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다. 그의 화려한 쇼맨십과 무대 장악력은 매번 역시 김수찬이라는 평을 이끌어낸다. 에녹 이 위에 위치해 있지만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다는 불안감이 돋보인다. 매 라운드마다 한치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무대에 오르는 모습은 시청자에게 조마조마한 스릴을 안겨주면서도 동시에 그의 프로의식을 존중하게 만든다. 새로운 미션과 반전의 연속. 프로그램 측은 매주 새로운 미션을 도입함으로써 지루함을 느낄 새 없이 경연의 흐름을 뒤엎는다. 본선 이 차전 릴레이 팬심 사냥 미션에서는 팀 간의 합을 중요시하면서도 각 멤버의 매력을 극대화해야 하는 과제가 주어져 시청자들이 팀전의 묘미를 마음껏 즐길 수 있었다. 이번 육 회부터는 이 차전 마지막 단계인 삼 라운드 전반전 트리오전, 후반전 에이스전이 예고돼 대체 어느 팀이 본선 삼 차전에 올라가게 될까? 라는 궁금증이 배가 되고 있다. 한 번의 실수와 판정이 탈락과 직결되는 만큼 더욱 치열하고 스릴 넘치는 경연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된다. 오 주 연속 올킬 이유와 원인. 오 주간 검색 반응, 출연자 키워드, 이슈 키워드에서 모두 일 터키리라를 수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보다 프로그램이 가진 긴장감과 감동 요소를 동시에 잘 조화시켰기 때문이다. 긴장감 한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예측 불가능한 결과가 도출되고 누구나 탈락의 위기에 놓일 수 있다는 설정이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오늘은 누가 탈락할 것인가? 를 두고 시청자들은 자연스럽게 토론을 벌이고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끊임없이 정보와 추측을 공유한다. 감동 요소 경쟁이 가열될수록 힘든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출연자들의 열정이 극적인 감동을 선사한다. 허리 통증의 진해성처럼 건강 문제나 심리적 부담을 극복하고 무대에 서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마음으로 함께 응원해야 한다는 공감대를 형성한다. 탈락자 오 인 공개 그 후폭풍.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탈락자 오 인이 공개됐다는 소식은 큰 후폭풍을 일으키고 있다.
아직 방송을 통해 구체적으로 누구인지는 드러나지 않았으나 만일 실력자로 인정받아온 참가자가 포함되었다면 시청자들의 충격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팬덤 사이에서는 설마 그 사람이 떨어졌을 리가 없다라며 각종 추측이 난무하고 다음 라운드에서는 분명히 복귀할 것이라며 기대를 거는 의견도 나온다. 그만큼 팬들의 애정이 막강하고 한 번 푹 빠지면 좀처럼 나오기 힘든 매력적인 구성을 갖춘 프로그램이라는 방증이다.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 삼 라운드와 에이스전 본선 이 차전의 마지막 단계인 삼 라운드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팀은 과연 어느 팀일까? 에이스전에서 펼쳐질 개인 퍼포먼스가 팀 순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다. 탈락자 구제 오 완전 방출? 패자부활전을 통해 인생 역전을 노렸던 참가자들이 이미 나왔지만 이번에도 혹시 구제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라는 기대가 한편에 자리한다. 새로운 기록 경신. 현재 시청률 십일 퍼센트 돌파에 성공한 현역가왕이가 과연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 것인가도 큰 관전 포인트다. 사 주 연속 화요일 예능 일 위인 만큼 다음 주에도 기록을 갱신할 수 있을지 모든 이목이 집중된다. 이유, 왜? 원인을 밝히고 라는 제목처럼 현역가왕이가 오 주 연속 올킬을 달성하며 대한민국 예능 판도를 뒤흔드는 데에는 치열한 경쟁, 대중적 공감, 매회 새로운 반전이라는 삼박자가 완벽히 맞아떨어졌기 때문이라고 팬들은 분석한다. 여기에 제작진의 연출과 출연자들의 땀방울이 만들어낸 감동까지 더해져 이미 시청자들에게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어버린 것이다. 물론 이제부터가 더 중요하다. 본선 이 차전 마지막 라운드가 시작되면 누군가는 탈락해 무대를 떠나고 누군가는 최후의 승리를 향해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것이다. 노래 실력, 무대 매너, 팬들의 열띤 지지까지 모든 것이 합쳐진 상황에서 탈락자 오인이 과연 누구냐라는 질문은 더욱 비상한 관심을 불러일으킨다. 이쯤 되면 현역가왕이의 인기와 화제성은 한동안 쉽게 식지 않을 듯하다. 결국 현역가왕이는 참여한 모든 이들의 노력과 열정이 만든 거대한 무대이자 수많은 팬들이 열광하고 눈물 흘리는 감동 드라마의 장이다. 바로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오 주 연속 올킬이라는 대기록이 가능해졌으며 앞으로도 또 다른 기록에 도전할 것이 분명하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팬들은 왜 이 프로그램에 이렇게 매료될 수밖에 없는지 다시금 확인하게 될 것이다. 누가 탈락의 고배를 마시고 누가 더 높은 정상을 향해 질주할 것인가? 라는 물음표가 날이 갈수록 커지며 현역가왕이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다.